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3년 7월 19일 수요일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와 함께, 우리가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6절에서 30절 평강을 얻으리라. 16절에서 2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남유다에는 평강이 없었습니다. 남유다는 평강을 상실했고 평강의 의미도 몰랐습니다. 더욱이 남유다는 평강이 없었을 뿐더러 하나님의 심판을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남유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죄 때문이었습니다. 참으로 남유다의 죄는 심각한 것이었고 남은 것이라곤 거칠애의 종교 형식주의뿐이었습니다.
평강은 평화, 복지, 번영, 행복, 건강, 완전, 안전 등등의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신약적 의미로는 분쟁의 부재, 축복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강은 단순히 염려나 걱정이 없는 안정적인 상태를 넘어 전인적이며 전우주적으로 완전하고 완벽한 상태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평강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실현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평강한가요? 평화롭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안전하고 완전한가요? 마음으로 서로 축복을 빌어주고 있나요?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도리어 불안하고 잠재된 억압된 분노가 우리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폭우에 비 피해에 정의롭지 못한 정세와 삶의 상황과 형편으로 인해 마음이 평강치 못하고 원망과 이기심과 적대감이 마음들을 분열시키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말씀하십니다. 친히 평강을 약속하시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친히 평강을 기원하십니다. 평강이 사람에게 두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심령의 평강을 누려야 합니다. 그 길이 선한 길입니다. 선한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옛적 길이 선한 길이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옛적 길은 무슨 길입니까? 나의 살던 고향길입니까? 당연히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던 길입니다. 하나님의 지도를 따르던 길입니다. 바로 모세 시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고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것처럼 말씀의 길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길은 우리를 부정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소유, 우리의 선입견, 우리의 조건, 우리의 생각에 우선권을 두고 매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우리 인생의 우선권을 두고 말씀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평강을 얻지 못하는 것은 우리 자신에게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하고 불안한 우리의 것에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우리 스스로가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평강은 없습니다. 변덕스러운 우리의 불안감과 자조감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에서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성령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말씀을 삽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인생의 변화는 비로소 거기에서 시작되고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묵상의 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가족의 마음으로 묵상의 집이 기도합니다. 천국 복음 위에 후원의 손을 내미시는 당신에게 오늘도 오병이어 이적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모든 이방 민족에게 예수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